예, 환국문명학술원 269번째 강의로서 환국문명의 <clears throat> 268번째 강의로서 예, 말과 글 두 번째 강의로서 환국문명의 시작은 보살사상이고 우리의 말과 글을 복원하는 것이 시급하다. 인류 시원을 통해 문명을 한 단계 끌어올립시다. 요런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제가 계속 강의를 하고 있지만 우리의 역사는 바로 그 우주 창조론에 대해서 설명을 한 후에 강의를 해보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의 우리 우주 창조론에서 설명하고 있는 우리 공우 강성환 박사님의 그 의원적으로 강의하고 있는 내용과 또 철학, 또 우리 지금 현재 자연과학 세상에 박문호 박사님이 왕성하게 강의하고 있는 자연과학 세상의 강의와 제가 지금까지 공부를 한 내용하고 크게 차이점을 발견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우주라는 것은 바로 우주는 서로 서로 이렇게 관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엉켜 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주만상은 모두 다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 관계되어 있는 실제만 있는 것이지, 그 실제가 뭐냐면은 분리되어서 그 존재성을 가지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단지 그 존재성이라는 것은 인간의 인지작용을 하고 있는 관찰자의 입장에서만 그 순간적인 존재를 뭐냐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강의하고 이러한 학문을 하고 하는 이 순간순간 존재의 우리가 당위성을 확보하고 우리가 이 존재의 다양성을 당위성을 순간순간 가지기 때문에 인간은 바로 순간순간 가지는 그 속에서 다양성을 가질 수 있는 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논리에 우주 창조론에 나오는 과학이 바로 뭐냐면은 양자역학이라는 것입니다. 양자역학. 그리고 이 양자역학은 이제 확률적 결정론이라고도 합니다. 두 번째가 우리가 잘 들어봤던 상대성 이론이라 그래서, 상대성 이론은 시간과 공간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이고요. 입자 물리학의 표준 모델이라는 것은 우리가 진공 에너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의 지구의 그 뭐가 대기권을 벗어나게 되면 바로 진공이 되지 않습니까? 이것을 바로 입자 물리학의 표준 모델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진공 에너지라고 한다 이거죠. 여기서 이제 한 발자국 더 나아간 것이 이제 우리가 그 양자의 중력이라는 그 학문인데요. 자, 그래서 그동안에는 우리의 우주 창조설이 무한하고, 우주는 무한하고 연속하며 인과였다는 것이죠. 인과 서로 관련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현재 우리 현대 물리학은 뭐냐면 이 무한이 아니라 경계를 갖게 되고, 그 경계에 갇힘으로써 원자가 생기고, 연속은 불연속하고, 불연속함으로써 에너지가 생기고, 인과는 관계되고 확률적으로 네트워크로 바꿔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주는 무한하고 우주는 연속하고 우주는 인과라는 데서 지금은 우주는 경계성을 가지고 있고 우주는 불연속하며 우주는 확률적인 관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만이 우리의 이 학문이 보다 더 발전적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우주는 사물의 세계만 있지, 사물의 세계인 실제만 있는 것이지, 그 실제와 관계되어서 존재는 원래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 존재는 오로지 원자의 배열인 순서인 인간에 의해서 우리가 보고자 하는 시각에 의한 관찰자의 입장에서 순간순간 우리가 그 존재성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그러한 관찰자의 주체인 셀프가, 나라는 존재가 꼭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라는 존재의 나의 셀프이지 내가 아닌 다른 셀프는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 그 사람은 그 사람이 보는 입장에서의 관찰자의 존재성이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존재라는 의미는 인간의 의식이 개입해야만이, 인간의 의식의 관찰자의 의식이 개입해야만이 존재가 나온다는 것이고, 그래서 우주의 물리학은 숙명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숙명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무엇이냐? 항상 확률로서 존재하게 된다는 것이죠. 확률로서 존재. 자, 그러면 우리의 선조인 우리의 말과 글을 사용한 산스크리트를 사용한 우리의 선조들은 우주 창조설을 어떻게 보았느냐 이거지. 우주 창조설을 어떻게 보았느냐. 산스크리트로 우빠떼 시터 깔아놓다 이거지. 깔아놓다. 우리 깔아놓다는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빠따는 것은 뭐냐면은 두루두루 두루두루 시터 모이다, 모아다, 깔아놓다, 깔아놓다는 말 아시죠? 자, 그러면 일체의 만상을, 우주 일체의 만상을 두루두루 모아서 깔아놓은 상태를 우리가 우주창조시라고 한다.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주 창조설을 하나님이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식한 것입니다. 우리의 선조들이 우리의 인간이 최초에 또 시기에 어떻게 뭐냐면은 이 우주를 바라보았는가를 우리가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는 이 어원에 기초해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스크리트는 바로 두루두루 모아서 깔아놓은 상태를 우리가 우주 창조설을 하고, 이 두루두루 모아서 깔아놓은 그 입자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소립자와 힉스 물체로 깔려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소립자와 힉스 물체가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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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게 되면은 이것이 원자의 배열 순서에 갇힘으로써 원자 배열의 순서에 따라서 생명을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생명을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생명을 만들어내는 것은 서로 관계되어 있고, 그 관계되어 있는 것이 인연이기 때문에 그 인연을 뭐냐면 우리가 헤아리기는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설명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주 창조론은 시 공간에 빛이 도달하는 영역과 빛이 도달하지 않는 암흑물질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빛이 도달할 수 있는 영역의 진공 상태에서는 그 속도는 항상 일정하다. 예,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물리학의 핵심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빛이 도달하지 못하는 곳에는 이러한 인과작용이 전혀 작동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 창조설이 모두 다 무엇을 숙명론적으로 창조했다, 만들어 놓았다는 말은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다는 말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너무나도 웅장하고 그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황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행복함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환국 문명학술원에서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긍정철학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나 불교나 기타 종교는 인간의 고통과 죄에 대해서 설명한 것이지만, 환국 문명은 우주 창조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 모두의 행복함을 알게 해주었다는 것을 전제하기 때문에 우리는 환국 문명은 긍정의 학문이기 때문에 이 환국사는 결코 시름에 빠지거나 낙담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예, 오늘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